구독하기와 좋아요 사랑입니다 <laughs> 음. 농사 농사짓 직... <laughs> 어, 한국생명과학고등학교 3학년 학생분들과 함께합니다 <laughs> 예! 예! <laughs> 자 먼저 첫 번째 틀어주세요 쉬울에. 타이밍을 어생 <laughs> 주소 생기 주소. 아, 지 생기 주 자, 여기까지입니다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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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은. 어 우레 그래, 나니 날 생길세 놓치고 응. 이제 생기주소 생기주소 아까 같이 만생기 아까 같이 만 생기주소 아, 나는 이거 정답일 것같아 하시는 분 있습니까? 어 뭡니까? 오오오 우레 나니 날 생길세 이로도 날 생기나 <laughs> 생기 이중석, 생기 이중석, 생기야영, 생기야 어? <laughs> 어? 아, 진짜? 와이 노래 맞는가? 자 제가 기본적인 거를 가르쳐 드릴게요. 너으으으으는지 마. <laughs> 손들어, 어, 정, 자, 불러주십시오. 아, 리, 리듬도.. 아, 리듬 그래. 해주셔도 되고 그냥 해도 되고 편한 대로 해요. 우리.. 땡입니다. 우리 아니에요. 아, 정, <laughs> 어? 아 정답. 정답! 오랜만에 <laughs> 날 생길세나 <laughs> 시어머니가 시어머니 그... 날 생기주소 <laughs> 땡! 생기주소 달콤같이 땅강아지 마생기주소 땅강아지 마생기주소 또 뭐, 뭐라고? 땅강아지 땅강아지 아닙니다 아강가지 아강가지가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? 아강가지아 아 그거 버리라고 아강가지줘 <laughs> 아니 아 닭강아지 닭강아지 아닙니다 어 근데 거의 비슷해요 땅강아지 어 잠깐만 어 어어어어 앞글자 맞습니다 앞글자 딸입니다 딸과 같이 딸과 같이 아닙니다 딸광 같이 광 아닙니다 딸강 같이 딸 강 아닙니다. 딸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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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강 같이. 강 아닙니다. 딸꿩 같이. 꿩, 꿩 아닙니다. 강. 강 아닙니다. 딸강. 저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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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시 말해, 다시. 넘어오면 돼. 돼. 우레한이날 생길세나 시험마니가딸 생길세나. 리듬 좋다. 생기 주소, 생기 주소. 딸칸거지만 생기 줘서 아! 어, 정답입니다! <laughs>